예수를 잡은 자들이 그를 끌고 대제사장 가야바에게로 가니 거기 서기관과 장로들이 모여 있더라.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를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에게까지 가서 그 결말을 보려고 안에 들어가 하인들과 함께 앉아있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거짓 증거를 찾으매 거짓 증인이 많이 왔으나 얻지 못하더니 후에 두 사람이 와서 이르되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하니 대제사장이 일어서서 예수께 묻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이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그가 신성 모독하는 말을 하였으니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보라, 너희가 지금 이 신성 모독하는 말을 들었도다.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대답하여 이르되 그는 사형에 해당하니라 하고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이르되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을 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더라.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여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으로 끌려가신 메시아이신 예수님은 대제사장들과 산헤드린 공회원들 앞에서 신문을 받으시고 메시아의 제자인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바깥들에서 요정들과 주변 사람들에 의해 질문 공세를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두 사람은 같은 장소, 같은 상황에 있지만 그러나 시련과 죽음의 위협 앞에서 대응하는 모습은 전혀 달랐습니다. 대제사장들과 공회원들은 예수님을 신문하고 죽일 이유를 찾기 위해 공회로 모였습니다. 3세기 초에 나온 랍비들의 규정집인 미시나에 따르면 사형재판은 밤에 열지 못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 시대에도 적용이 되었다면 이 산헤드린 공회는 비공식적이며 불법적인 모임입니다. 예수님을 밤새도록 신문해서 예수님을 사형시킬 죄목을 미리 찾아 날이 밝으면 정식 공회를 열어 예수님을 바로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들의 이런 불법성은 예수님이 죄가 있어서 죽은 것이 아니라 억울하게 불법적으로 죽으신 것을 보여줍니다. 당시에 산헤드린 공회는 유대인들의 신앙에 대해서는 상당한 권한을 가졌지만 사형을 결정할 권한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형에 해당할 만한 신성모독의 죄목을 찾고자 온갖 거짓 증거를 모으고 거짓 증인들까지 불러들이는 일을 했습니다. 이 죄목으로 로마가 예수님을 사형시켜 줄 것을 요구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전부 거짓 증거와 거짓 증인들 뿐이었기에 죄목을 쉽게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두 사람이 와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는 말을 했다고 고발합니다. 이 말에 대제사장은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이것은 유대인들이 보기에 하나님의 성전에 대한 신성모독이며 민족적으로 반역에 해당하는 것으로 충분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여기에 계속 침묵하자 대제사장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자신에게 말하라고 재촉합니다. 이것은 대제사장이 정말 예수님의 메시아인지 궁금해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메시아로 스스로 주장한다면 그것으로 죄목을 삼고자 던진 말에 불과합니다. 예수님은 여기에 대하여 내가 말하였다고 긍정적으로 대답하시면서 이후에 권능자 오른편에 앉아 있고 하늘 구름을 타고 오시는 인자로서 자신을 밝힙니다.
예수님의 이런 답변에 대제사장은 신성 모독을 하였다고 외치면서 사형에 해당하는 일로 선포합니다. 그리고는 주변에 있던 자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인지 아닌지 알아맞혀 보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때리고 조롱합니다. 누가 때리고 조롱했느냐 찾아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너무나 불법적이고 너무나 억울하고 너무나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상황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이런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되기에 우리가 이런 상황만을 본다면 우리는 필연적으로 항변하고 심각하게 싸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대해 예수님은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거짓 증언에도 입을 열지 않고 침을 뱉고 때리고 조롱해도 그냥 잠잠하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도 예수님은 태연하게 반응하실 수가 있었을까요? 예수님이 이렇게 하실 수 있었던 것은 그분에게는 걸어가야 할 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어떤 상황보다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길을 걷는 것이 예수님에게는 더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을 비열하게 이용하고 자신의 이익에 따라 대우할 때 우리들 대부분은 그와 같은 억울한 일을 겪지 않도록 정의롭게 싸워야 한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우리의 모든 시간과 신경을 다 쏟습니다. 이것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여기에 지나치게 집중하는 순간 우리는 주님이 하라고 하는 일을 놓쳐버릴 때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옳고 그름을 가지고 싸울 때에 과연 누가 전도하고 누가 예배하며 누가 봉사하는 일에 헌신할 수 있을까요? 본질을 잃어버리고 주변적인 일에 모든 시간과 열정을 쏟아버리도록 유혹하는 것에 늘 조심해야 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에 최우선을 두고 그 속에서 차라리 조금 억울하게 당하는 것이 더 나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달리 대제사장의 바깥들에서는 베드로가 앉아있다가 한 여종이 와서 불쑥 던진 말에 갈릴리 예수와 함께 있었다는 사실을 부인합니다. 그러다가 이번에는 다른 여종이 와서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다는 말에 맹세하며 그를 모른다고 부인합니다. 그리고는 조금 후에 곁에 있던 사람들이 같은 패거리라고 몰아붙이자 베드로는 저주하며 맹세하여 그 사람을 모른다고 부인합니다. 예수님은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너무나 쉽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솔직히 말해 베드로는 죽음의 위협을 받지 않았습니다. 단지 같은 패거리라는 말을 한마디에 그는 그만 혼자 두려움에 빠져 세 번씩이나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이 미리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예수님을 부인하였습니다. 우리는 가끔 하나님이 나에게 미리 계시나 예언으로 미래를 알려주면 나는 그와 같은 일은 결코 하지 않을 것이라고 여깁니다. 그러나 베드로를 보면 어떻습니까? 가룟 유다를 보면 어떻습니까? 아무리 알려주고 경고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사람이 몰라서 잘못된 길을 걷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결심만으로 부족합니다. 신앙의 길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예 걸어갈 수 없는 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셔야 겨우 그 길을 걸어가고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교만한 마음도 품지 않기를 원합니다. 나는 베드로처럼 될 수 있다가 아닙니다. 내가 바로 그 베드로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내가 잘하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지 말며 넘어지더라도 베드로처럼 속히 회개하는 것에 살 길이 있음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당신도 베드로처럼 주님을 부인하는 일들이 있을 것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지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베드로처럼 심히 통곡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 어제보다 더 간절히 성령을 의지하고 가장 밑바닥까지 자신의 생각과 마음을 낮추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걸어가야 할 길에 초점 맞추고 그 자리에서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일 말씀을 통해 이 한 주간도 24시간 기도함으로 그 어떤 고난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풀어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힘이 아닌 주님의 능력으로 풍랑을 잠재우고 물 위를 걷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으로 월요일 아침 말씀 묵상으로 시작합니다. 상황에 너무 휩쓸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부당한 현실에 너무 신경을 쓰다가 걸어가야 할 길을 잃어버리고 기도를 잃어버리고 능력을 잃어버리는 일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함으로 마땅히 걸어가야 할 길을 걷는 것에만 집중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은혜에서 행여라도 멀어질까봐 마음에 그 어떤 제약도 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한 마음, 정결한 마음을 오늘도 주옵소서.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도 결국은 그 길을 걸어간 베드로와 가룟 유다를 봅니다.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꼭 붙잡아 주옵소서. 내일부터 있을 고난주간 새벽기도에 많은 사람들이 참석하기를 원합니다. 기도를 통해 영이 회복되고 은혜 안에 거함으로 우리도 고난을 이기고 그 어떤 상황에서도 신앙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신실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깊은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삶에 성령의 역사가 회복되는 은혜로운 고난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